푸릇푸릇한 이 부스, 제가 소개부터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하나금융그룹 하나멤버스 담당하고 있는 이일남이라고 합니다.
저희가 여기서 뭘 볼 수가 있는지 소개 좀 해주세요.
아, 네. 하나금융그룹 예, 전체 관계사가 어, 함께 만든 국내 금융권 최초의 멤버십 서비스인 하나멤버스를 홍보하고 있고요. 예, 그리고 특히나 이제 금융은 딱딱하다라는 그런 이미지를 좀 탈피하기 위해서 게임처럼 즐겁게 어, 쿠폰을 잡아서 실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하나머니 고라는 서비스를 홍보하고 있습니다.
음, 네, 네. 어, 말씀만 들어도 굉장히 쉽고 재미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이곳 부스에서는 또 다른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?
네, 하나은행에서 어, 하는 스마트한 뱅킹 예, 서비스를 또 홍보를 하고 있는데요. 예, 어, 뭐 문자로 예, 송금을 할 수 있는 텍스트 뱅킹이라든가 뭐 굳이 멀리 있는 은행 영업점까지 가지 않고 그냥 모바일로 바로 할 수 있는 모바일 브랜치라든가 뭐 이런 예, 하나금융그룹만의 예, 차별된 서비스를 홍보하고 있는 중입니다.
오, 우와, 네, 우와, 최고네요. 자, 여러분, 금융을 쉽고 재미있게 함께 즐겨보세요.
빠르고 만나보세요.